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XRP 리플 코인인데요. 오늘 날짜 고가 삼천육백사십구 원, 저가는 삼천오백구십칠 원입니다. 지금 현재 삼천육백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차트를 보시면 지난 시간 고점 이후 하락 채널에서 움직이던 리플이 이제 추세 전환의 움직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새로운 저항선 돌파를 앞두고 삼천육백 원 선에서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늘은 리플의 강력한 호재가 나와줬죠. 여기 보시면 리플과 에스이씨가 상대 교체 항소 취하하는데 합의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동안 오랫동안 끌고 왔던 에스이씨와의 질긴 소송이 드디어 원만한 합의로 마무리를 지었다라는 거죠. 오늘 이러한 소송 종료로 인한 강력한 상승 재료가 펼쳐졌는데도 리플이 이렇게 상승을 하지 못하고 횡보를 하고 있는 이유, 그리고 앞으로 어떤 움직임이 만들어지게 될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보이실 겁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서 코인과 관련된 자료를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그날그날 코인 시황, 전반적인 시장 움직임과 관련된 최신 뉴스들, 그리고 실시간 대응 방법 뿐만 아니라 코인 처음 접하시는 분들과 코인을 깊이 있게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한 코인 핵심 요약집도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본편, 보조지표, 심화편의 엘리엇 파동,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이 모든 이론들을 총합해 실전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이를 통해 전반적인 시장 정세에 따라 어떤 차트와 보조지표를 확인하면서 대응해 나가셔야 되는지, 그로 인해서 단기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선점은 어떻게 하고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지 모두 실시간으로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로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매일매일 자료와 대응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코인 정보방 참여해 주시면 되시고요. 정보방은 지금 번거롭고 싫다 하시는 분들은 자료만 받기로 신청해 주시면 되십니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 속보를 통해 보시면요. 리플과 에스이씨가 드디어 서로에 대한 소송을 모두 취하하기로 합의를 봤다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법원이 리플에게 부과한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규모 과징금, 벌금 중 오천만 달러는 에스이씨가 보관을 하고 나머지는 리플에게 반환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리플의 모든 악재는 이제 끝이 났다라는 거죠. 리플 씨이오는 에스이씨의 소송 취하로 미국 시장에 청신호가 켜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소송으로 인해서 우리 고객의 구십오 퍼센트가 미국 외 지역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소송 취하로 미국 시장에 진출하게 되었고 이제 상황은 달라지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의 등을 업고 리플은 이제 정책적인 지원과 맞물려 미국 내에서도 사업을 활발하게 이뤄지게 될 겁니다. 트럼프가 당선 전 공약 당시 이 씨비디씨 발행을 금지하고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마련하겠다라는 것. 리플은 지금 현재 이 스테이블 코인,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가지고 있고 코인 발행을 지속적으로 늘려가고 있습니다. 즉 트럼프는 지금 현재 디지털 화폐의 패권을 잡을 수 있는 기술력이 이 리플에게 있다라고 믿고 리플의 기술력을 동원하여 암호화폐와 이 디지털 화폐의 패권을 미국으로 가져오려는 계획인 겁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미국의 달러를 사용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나라들이 있죠. 바로 여기 브릭스 국가들입니다. 브라질, 러시아, 인도, 차이나, 사우스 아프리카까지 미 달러의 패권을 가져오기 위해 바로 브릭스 국가들이 새로운 디지털 화폐인 브릭스 페이를 만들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지금 누가 있죠? 바로 우리 리플이 있다라는 거예요. 리플은 코인과 코인을 연결하는 송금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미 전 세계 나라에 이러한 송금 기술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금에서 이제 디지털 화폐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있는데요. 현금은 직접적으로 이 현금을 전달하지만 디지털 화폐일 때는 어떤가요? 무조건 송금 기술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브릭스 역시 이 리플의 송금 기술력을 사용하여서 디지털 화폐를 지금 운용하고 있다라는 거죠. 즉 브릭스가 계속해서 탈달러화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는 이 디지털 화폐에서의 패권을 가져오기 위한 움직임으로 우리 리플을 지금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최근 기사를 통해 보시면요. 삼월 이십오일 어제 날짜 속보입니다. 리플, 이 스위프트와 국제금융결제망 송금 서비스를 제휴했다라는 기사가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리플의 가격이 곧 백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스위프트는 전 세계적으로 해외 간 국제 송금을 이 스위프트가 하고 있는데 리플이 이 스위프트와 이 송금 서비스 기술을 통합한다라는 건 전 세계적으로 리플의 기술력이 사용이 되게 된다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즉 리플이 스위프트와 기술력을 통합한다라는 건 향후 기축통화로서의 지위를 리플이 갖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전 세계적으로 리플의 기술력을 엄청나게 많이 사용하게 된다면 리플 레저 위에서 transaction이 엄청나게 증가하게 될 겁니다.
리플은 이러한 transaction이 발생할 때마다 엑스알피 코인이 수수료로 소각이 되어 없어지게 되는데요. 리플의 수수료는 영 원에 가까운 수수료긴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기축통화로서 사용이 되게 될 땐 그 소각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즉 전체 발행량에서 소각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 전체 공급량이 줄고 그 가치가 올라가듯이 우리 리플의 가치가 올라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에 따라서 지금 리플이 곧 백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와주게 되고 있는 거죠. 여기 기사를 통해 보시면 엑스알피 지금이 절호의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석가가 제시한 금액은 칠십칠 달러인데요. 기사 내용을 보시면 암호화폐 분석가 다크 디펜더는 엑스알피에 대해서 지금 모습은 매우 훌륭하다라고 평가하며 이 점 칠오 달러와 오 점 팔오 달러를 향한 상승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 엑스알피가 최근 하락 추세 상단을 돌파한 뒤 지지선으로 전환한 이 점 삼육 달러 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현재 이 점 삼육 달러에서 다시 지지를 형성하고 있으며 이는 기술적인 추세 전환의 초기 신호로 해석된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단기적으로는 이 점 오오 달러, 이 저항을 넘어서게 되면 이 점 칠오 달러가 가시화되며 그 이후 오 점 팔오 달러까지 돌파 시도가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앞서 차트 설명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현재 하락 채널을 지금 돌파했습니다. 지금 추세 이탈을 했단 말이죠. 이제 상승 채널로 전환하는 그 중요한 시기에 이 저항선 돌파 구간을 앞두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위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다시 상승을 한다면 어디까지? 여기 사천이백 원까지 상승한 뒤 그 이후로 전고점 돌파와 함께 지금 오 점 팔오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팔천 원을 넘어서는 가격 랠리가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장기적인 가격 흐름이 지금 팔천 원이고요. 향후에 리플의 가격 움직임이 어떻게 전망하고 있냐면 다크 디펜더는 장기적인 확장 가능성을 언급하며 이 엘리엇 파동 이론과 피보나치 분석을 통해서 삼 파동 구간에 있으며 상승이 극대화될 경우 칠십칠 점 칠 달러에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지금 스위프트와 손을 잡으면서 백 달러까지도 전망이 나와주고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어떻다? 기술적인 차트에서도 지금 백 달러에 가까운 상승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지금 전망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러한 전망은 단순 기술 지표 외에도 거래량 추세, 알에스아이 흐름, 과거 주기적 패턴을 바탕으로 한 분석에 근거하고 있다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금이 다음 상승 랠리의 초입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즉 현재 시점이 절호의 매수 기회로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물량을 최대한 더 많이 모아 가시라는 거죠. 현재 리플 차트를 보시면요. 리플이 소송 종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폭발적인 랠리를 가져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바로 리플은 그동안 상승을 보여왔던 이유가 바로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즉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은 이제 소송 종료가 이뤄져야 이티에프 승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한 구간이 소송 종료에 대한 부분까지 모두 선반영을 받고 올라왔다라는 거죠. 즉 현재 가격은 이미 소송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된 가격이기 때문에 더 폭발적인 상승은 이어지지 않은 부분이고, 전반적으로 또한 대외적인 이벤트에 따라 코인 시장 거래 대금이 지금 많이 줄어들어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자금 유동성이 지금 현재 많이 줄어들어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시장에 현금이 돌지 않기 때문에, 자금이 돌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거래대금 축소로 인한 가격 상승이 만들어지지 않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움직임을 확인하면서 대응을 이어나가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예정되어 있는 근원 소비 지출 물가 지수인데요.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소비자가 실제로 느끼는 물가 지표이기 때문에 이 지표가 긍정적으로 나와주게 된다면 연준은 그 다음 금리 결정을 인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시장은 늘 먼저 선반영을 받기 때문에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 반영이 된다면 다시 시장의 자금 유동성이 증가하면서 상승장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이 지표가 부정적이라면 금리 동결, 즉 실망감에 따른 하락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경제 지표를 보시면서 대응을 이어나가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아직 시장 정세와 차트 분석을 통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하단 링크를 통해서 최신 자료와 대응 자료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매일매일 자료와 대응 자료를 받아보실 분들은 코인 정보방 참여해 주시면 되시고요. 정보방은 번거롭고 싫다 하시는 분들은 자료만 받기 신청해 주시면 되십니다. 무료로 제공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추가적인 호재가 뭐가 이어지고 있죠?
바로 이제 소송이 끝났기 때문에 리플의 증권성 리스크는 모두 해소가 된 셈입니다. 그렇다라는 건 에스이씨 내부적으로 이 이티에프 승인 절차 역시 빠르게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기도 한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건 이렇게 리플의 가격이 상승했던 이유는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렇게 상승력을 가져왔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럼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 재료 소멸로 인해서 다시 하락하는 게 아니냐 하실 수 있을 텐데요. 그게 아니라 더 추가적인 랠리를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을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요. 지난 시간 이티에프 승인 당시가 바로 여기 구간이에요. 지금 육천만 원을 돌파했던 지점, 바로 여기가 이티에프 승인이 된 당시인데요. 지금 그 이후로 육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을 돌파하는 저력을 만들어내줬습니다. 지금 이천만 원, 삼천만 원일 때 이티에프 기대감으로 지금 육천만 원까지 상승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육천만 원에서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난 이후 어땠다? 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력을 크게 가져갔다. 즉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서 막대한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유입이 됐기 때문에 이런 상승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건데요. 비트코인은 이렇게 일억 오천만 원까지 일억을 넘어서는 상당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리플은 어떻죠? 리플은 지금 현재 삼천 원대에 있어요. 그렇다라는 건 지금 더 많은 자금이 유입될 수 있는 환경이고, 그로 인한 엑스알피의 가격 역시 이 비트코인보다 상대적으로 가볍기 때문에 더 높은 상승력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엑스알피는 이제 곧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으로 지금 오 점 팔오 달러 얼마죠? 팔천 원, 만 원을 넘어서는 가격 상승 랠리가 촉발이 될 수 있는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져서 아이피오에 대한 기대감까지 만들어지게 된다면 추가적인 랠리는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크 디펜더가 지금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가 매우 절호의 기회, 매수 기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최근 고래들의 움직임을 보시면요. 사십팔 시간 동안 일억 오천만 개의 엑스알피를 축적했고 그 전에도 이억 개의 엑스알피가 축적되는 움직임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떻죠? 엑스알피 고래 보유고에서 이 개월간 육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다. 즉 엑스알피를 계속해서 매집해 나가고 있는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죠. 주소 활동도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건 엑스알피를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세력들도 이제 강력한 호재를 앞두고 리플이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저점인 구간인 것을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바닥에서 매집을 이어나가고 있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도 상승했다 하락했지만 중요 가격대 이 지지 라인을 받쳐줬다라는 거, 여기 구간에서 계속해서 고래들은 물량을 매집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는 이 엑스알피 확실한 바닥 구간에서 더 많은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앞서 경제 지표를 통해서 또 한번 코인 시장의 흐름이 요동칠 수 있기 때문에 혼자서 섣불리 대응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무료 자료 신청 가능하시니까요. 들어오셔서 자료 한번 받아보시면서 대응 이어나가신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무료로 제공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